스탠바이미를 경험해보고 싶다면 이 LG 스마트TV 모니터 이동식 엘텐바이미 80cm, 32인치 FHD 플러스 스탠드는 탁월한 선택입니다. 선명한 FHD 화질로 생생한 화면을 제공하며 32인치의 적당한 크기로 거실이나 방 어디에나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 이동식 디자인과 함께 스탠드가 포함되어 있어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고 자유롭게 위치를 바꿔 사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신상품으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하며 다양한 조합 선택이 가능해 개인 취향에 맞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. 실제 구매자들은 뛰어난 화질과 편리한 이동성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포토상품평을 통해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어 신뢰감을 더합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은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